자, 전기음성도라는 건 무엇이냐? 원자들이 화학결합을 할 때 A와 B가 화학결합을 할 때 서로 손을 잡으면서 결합을 해요. 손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누구냐면 바로 전자거든. 그래서 A라는 전자와 A의 전자와 B의 전자가 서로 손을 잡았어요. 이렇게 손잡은 전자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공유한 전자쌍이다. 그래서 공유 전자쌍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때 이 공유 전자쌍을 좀 더 내 쪽으로 세게 잡아당기는 능력치, 잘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, 이 전자쌍을 잡아당기는 힘의 크기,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전기음성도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 전기음성도가 가장 큰 것은 플루오린이 4.0이고요. 이걸 기준으로 해서 나머지들은 상대적인 힘의 크기로 정한 것입니다. 그래서 얼마나 전자쌍을 내 쪽으로 세게 잡아당기고 있느냐, 이게 바로 뭐다? 전기음성도 되겠습니다.